Good idea다. 고기다가 야채를 싸먹는 거야.
근데 왜 두 겹 안 발라줘?
너무 맛있다. 이거 거짓말 아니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준보점보티비의 심준, 어?
유, 원!
심주. <laughs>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유월의 제품을 가지고 왔는데요. 만들어 볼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요즘 굉장히 핫하다고 하죠. 바로 본레스 햄입니다. 거의 저희 아들 얼굴 통만한 햄이 왔는데요. 이 햄으로 치아바타와 함께 샌드위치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덧붙여서 오븐에 구웠다는 chicken breast, 닭 가슴살 슬라이스와 그 다음에 또 존쿡 델리미트에서 whole grain mustard와 horseradish 두 제품을 가지고 샌드위치를 만들어서 오늘 저녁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아시다시피 매주 캠핑을 가는데 이번 주는 캠핑을 안 가서 홈 캠핑 그리고 아이와 함께 샌드위치 만들기를 함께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주원이 준비됐나요? 주원이 준비됐나요? 네. 어떻게 하신 거예요? 출발! 주원이 얼굴만한 햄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레스 햄인데요. 근데 향이 되게 훈연향이라고 해야 되나? 어, 좋은데요. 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얇게 썰어 먹는 건가? 어, 바로 먹는 거예요. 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오, 이거, 돌아, 일로 와봐. 먹어봐.
왜?
봉, 솔직하게 맛 평가해.
어?
맛이 어떤지 먹어봐. 네 스스로. 어.
간이 맞아. 맛있어!
간이 맞아?
응.
음, 오, 맛있는데요? 진짜 맛있다, 이거.
이거 짤, 자르기가 쉽지가 않다.
응. 어, 몇 개?
엄마. 한 개, 아니 두 개, 두 개.
두 개? 그럼 얇은 거 이렇게 해서 두 개.
엄마, 지금 못 자잖아. 아빠도 못 자고, 지금.
주원이는 이거 넣을까요? 양파.
음,
양파 좀 넣고.
응.
아보카도 먹어요? 어, 이거 어때?
토마토?
토마토,
이거 어때? 네가 집어.
난 이거 먹을래.
뭐?
치즈도.
오, 구운 양파.
치즈 어딨어?
어, 치즈 가져올게.
둘, 셋. 우와.
오. 아, 이게 근데, 근데 이거 그냥 먹어도 진짜 맛있다.
다음엔 나 토마토 넣을래.
어, 넣어.
<laughs>
마요네즈야?
어, 마요네즈.
마요네즈.
아, 이거 빵에다가 먼저 불러야 되나?
응.
이거 뭐죠, 이게?
아보카도 잼 같은 거야.
바질 페스토.
아, 바질 페스토인데요?
음.
청양고추인데요. 매콤하게. 아, 이거 너무 많은데, 재료가? 이것만 넣을까? 이거, 이거 학생이랑 같이 먹는 샤워크래프트인가? 저는 소스 좋아하니까 한쪽 더 바르겠습니다. 아니?
근데 왜 두 겹 안 발라줘?
진짜 너무 맛있다. 이게 거짓말 아니고, 아, 바질 페스토도 맛있고,
청양고추도 맛있어?
음, 치아바타가 너무 맛있어. 모든 게 되게 잘 어울린다. 맞지? 지난번에 제가 이 치아바타랑 같이 나오는 이 제품 중에 햄버거 번을 샀거든요. 그 햄버거 번도 버터향이 진짜 좋더라고요. 근데 이 치아바타도 거의 베이커리에서 먹는 그런 느낌이에요. 베이커리에서 사온 느낌이고.
만만치가 않아. 너무 맛있어.
맞지? 이게 과하지가 않고 조화롭게 만들어요. 음, 진짜 맛있어, 자기야.
우리가 만드는 법 중에 제일 맛있는 거야.
음, 아시다시피 저희는 실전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실전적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와이프는 우선 바질 페스토를, 우리 지금 와이프가 먹고 지금 만드는 저기 빵이 올리브 치아바타. 치아바타는 이태리어로 저기 신발, 슬리퍼 이런 뜻이래요. 그렇죠. 한국인의 매운맛 청양고추를 좀 넣어주고요. 저희 와이프가 청양고추보다 맵기 때문에 그 정도 많이 들어가는 건 전혀 문제가 안 됩니다. 그리고 또 우리 와이프가 좋아하는 아보카도.
아보카도.
저리 맛있어?
응, 응, 응.
음, 많이 먹어. 요거는 지금 지금 편의점에서 핫하다고 하는 곰표 밀맥주를 제가 하나 사왔는데요. 제가 술을 안 좋아하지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보카도는 소금이랑 후추 간을 하면 참 맛있더라고요. 와이프가 아침에 간간히 이제 아보카도 샌드위치를 해주는데 굉장히 맛이 좋더라고요. 오, 맥주 맛있네요, 이거. 오, 약간 과일 향이 나고. 왜 와이프가 만드는 게 내 거보다 더 맛있어 보이지? 와이프는 chicken breast 먹을 거예요. 음. 오, 이렇게 얇게 나오니까 좋네. 샌드위치 같은 거 만들어 먹을 때. Whole grain 머스타드예요. 아까는 whole grain radish는 약간 그 뭐랄까 마요네즈랑 같이 있다고 하면 이건 머스타드랑 같이 있는 whole grain 머스타드입니다. 완성입니다. 오, 어, 맛있죠?
응.
아, 진짜 맛있어요. 빵도 좋고. 와이프가 만든 건데요. 어, 와이프랑 저랑 차이점은 소스가 달라요. 와이프는 whole grain 머스타드가 들어갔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아, 그리고 chicken breast가 들어갔죠?
음, 닭가슴살 퍼커한 그런 게 없어요. 얇게 썰어놨는데다가 또 오븐에서 구워가지고 아주 깔끔하게 샌드위치를 만들어지네. 음, 이거 햄에다가 <clears throat> 청양고추랑 바질 페스토를 넣고. Good idea다. 야, 이거 나중에 고기쌈 이런 거 맛있겠네. 고기쌈? 고기다가 야채를 싸먹는 거야. 고기쌈. 어, 이거 괜찮은 아이디어인데? 이거 약간 어?
아닌데?
지금 청양고추와 바질 페스토를 섞어서 좀 깔아주고 계십니다. 뭐하세요? 배불러요?
<laughs>
독일 김치 사워크라우트 들어가고 있고요.
나 여기서 보니까 좀 커 보인다. 음.
어, 많이 컸다. 야, 여기 있다. 어.
음.
아, 이거 맛없을 수가 없다, 이거. 만들어준 올리브 치아바타와 본레스햄을 이용해서 만든.
너무 되네.
음, 음, 음. 아, 청양고추의 알싸함도 있고 햄이 너무 맛있어요. 햄이 너무 과하거나 그러지 않아서 여기 너무 조화가 너무 잘 되는 것 같아요. 조화가. 여기 야채에다가 토마토에다가 치즈에다가 맛 없을 수가 없는 조합이지만 정말 맛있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닭가슴살 이것도.
제가 끝까지 모카트 꿈과 열정으로.
음, 이건 되게 좀 짭조름하네. 짭조름해가지고 빵이랑 그냥 가볍게 빵이랑만 넣어 먹어도 맛있겠다 이거. 빵에 딱 넣어서 먹으면 되겠네 바로. 뭐 외국에는 유럽이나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델리 샵이 많잖아요. 고기랑 햄 뭐 이런 것들이 전문적으로 이렇게 있는 곳들이 있는데 그런 곳에서 맛볼 수 있는 그런 맛인 것 같아요.
난 근데 왜 안 찍어줘?